안녕하십니까, 릴수리공 용스커버리지 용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칠만 이천 원으로 참돔 전용 타이라바 리트리브용 릴을 만들어 보려고요. 그래, 오늘 나에게 한번 선물을 주자 해서 오늘은 요거 바낙스 챔프, 바낙스 챔프 요 녀석을 리뷰해보고 드랙음 튜닝 할 거예요. 뭐 리뷰하는 거 시간 얼마 안 걸리고 베어링 교환 추가 그리고 드랙음 튜닝까지 아마 오늘 할 것 같아요. 근데 핸들 튜닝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이 녀석을 제가 요걸 하나 더 샀습니다. 바낙스에서 요거 만 팔천 원에 팔더라고요. 하나를 더 사서 요렇게 붙일 거예요. 더블 핸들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사 번 핸들 튜닝이 요렇게 만드는 건데 이 과정이 조금 쉽지 않아요. 백오십 밀리미터 아니면 백이십 밀리미터 핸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백오십 밀리미터를 만들고 써보다가 백이십 밀리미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보면 요 옆에를, 요 옆에를 반을 나눠서 단차 가공을 할 거예요. 이쪽은 위에 해서. 그래서 이렇게 겹칠 겁니다. 겹쳐서 한 번에 이렇게 볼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좀 험난한 길입니다. 이거는. 이거 백오십 밀리미터 이거 핸들 괜찮을라나? 리트리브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일단 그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핑크색, 초록색, 노란색이 있는데 핑크색, 노란색은 칠 점대고요. 초록색은 오 점대입니다. 오 점대라서 저는 참돔 타이라바용으로 쓸 거기 때문에 오 점대로 지금 작업을 할 거예요. 요 뭐 가격이 지금 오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엄청 싸죠? 보증 카드도 주고 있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괜찮아요. 나쁘지 않게 생겼어요. 근데 제원을 보실게요. 아까 말씀드린 그 요거 요 옐로우, 요거 핑크예요. P자, P자가 핑크고 Y자가 옐로우고 G가 그린입니다. 자, 좌핸들 우핸들 다 있고 기어비가 칠 점 삼 대 일, 그리고 두 개 똑같아요. 핑크하고 옐로우가. 자, 이백사 그램. 뭐 요즘에 하도 뭐 경량화 경량화 하니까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저 같은 사람들이 들기는 그렇게 무겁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자, 이백사 그램, 드랙력이 구 킬로그램고요. 번사량이 일 점 오 호 백오십 미터예요. 그러면 저는 일 호줄을 많이 쓰거든요. 영팔오 일 호, 뭐 이백 미터까지 충분합니다. 자, 이제 베어링이 이제 다섯 개예요. 그래서 베어링을 제가 추가로 십이 볼 베어링을 만들어 볼래. 십이 볼 베어링 이제 핸들까지 튜닝해서 십이 다시 일 베어링인데 그렇게까지 한번 끌어올려 볼 겁니다.
브레이크 형식은 마그네틱이에요. 특정한 뭐 특징은 없어요. 그냥 보급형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이놈의 뭐 엄청난 걸 기대하고 그런 건 아닌데, 이 상태에서 컨디션을 up을 시켜서 참돔 타이라바에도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딱 아쉬운 게 있어요. 제가 알루미늄 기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드라이브 기어가 알루미늄 메인 기어로 돼 있네요. 자, 근데 제조국은 중국이에요. 자, 그래서 요 녀석이에요. 요 녀석 요즘 유행하는 제가 당근마켓에서 사만 원 주고 샀습니다. 요렇게 박스에 보내주셨어요. 박스에 보내주셨는데 여기 딱 보면 요리 가방도 <laughs> 들어있고요. 자, 요거 렌치도 들어있고요. 보증카드도 들어있어요. 이거 뭐 보증카드, 설명서, 부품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뭐 엄청나죠? 뭐 이거 새거 사는 게 오만 사천 원짜리 릴인데 뭐 이 정도면 뭐, 뭐 대충 쓰다가 고장나도 이제 한번 <laughs> 보내갖고 이제 한번 또 오버를 받을 수 있, 있을 것 같고. 제가 이거를 딱 처음 받아보는 순간 딱 느낌이 왔어요. 제 솔직한 리뷰를 해드리는 겁니다. 이제 카메라로 보시기에는 되게 뭐 깔끔한데 사실은 도장이 조금 허접해요. 도장이 이렇게 안쪽, 이런 안쪽을 보시면, 이런 안쪽을 보시면 약간 도장이 덜 입혀진 부분도 있고요. 외관으로는 그렇게 괜찮아요. 이렇게 외관 쪽으로는 좀 괜찮은데 요 안쪽에 보면 도장 같은 게 조금 신경을 덜 썼다 정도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사이드 릴 커버, 사이드 릴 커버에 보면 이쪽에 보면 약간 유격이 있어요. 유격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사이드 커버를 열잖아요. 이 사이드 커버 open close가 있는데 이거 뭐 이거 추울 때 잘못 건들면 손톱 나가겠어요. 뻑뻑해갖고 잘 안 되더라고요. 예, 요, 어, 이렇게 하면 부드럽게 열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빡빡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다가 여기 돌아가는 자리에다가 구리스를 양쪽에다 발라놨어요. 이렇게 지금 조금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예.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magnetic, magnetic 브레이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풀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스풀에 라인 감는 홈 요게 하나 박혀 있고요. 자, 요, 아, 카메라를 보여드리는데 요 안쪽에 보면 도장이 좀 조잡해요. 여기 이제 도금이 들어가 있어요. 썬바하고 요 핸들 요 커버하고 이쪽에. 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제 철 쪽에 일을 좀 해서 아는데 금방 까질 거예요. 그렇게 조, 좋은 퀄리티의 도금이 아닙니다. 그래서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 해수를 닫고 얼마나 갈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녀석 한번 써보면서, 그래서 일단 이 녀석 제가 베어링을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추가를 해볼 건데 분해를 한번 해보고, 정말 신기한 게 오만 사천 원짜리 릴입니다. 오만 사천 원 릴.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아우, 손톱 나가겠네. 자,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참 드랙 소리가 있네요. 드랙이 있어요. 드랙이.
드랙 소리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저는 이제 또 용스커버리지 또 대표이사 아닙니까? 제가 쓰리잡을 하고 있지만 뭐 이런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드랙음튜닝 점검, 수리, 토탈 솔루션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드래금 또 제 스타일로 또 선장님, 사무장님 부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요거 한번 그 정도까지 한번 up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일단 분해 영상을 같이 보시고요. 일단은 안쪽에 볼트 하나 풀어야 돼요. 안쪽에 볼트 하나 풀르고 이 안쪽에 스프링 하나 숨어 있습니다. 볼트가 총 네 개만 풀으면 되게 돼 있어요. 제가 봤을 때 내구성 관리만 잘 하신다면 뭐 충분히 쓰지 않을까. 근데 지금 상태도 릴링감이 조금 나쁘진 않은데 서걱거림은 있습니다. 서걱거림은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핸들 풀고요. 자, 스타들의 클릭음도 있어요. 웬만한 거 다 있습니다. 자, 스프링, 스프링 와셔 두 개 있고요. 스프링 와셔 두 개 있고요. 스타들의 클릭음 내주는 거 이거 빼놓고요. 자, 안에 보면 또 와셔가 두 장이, 어, 두 장이 들어가 있네요. 예, 역시 두 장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이거는 요, 이렇게 뭐 핸들 풀어보시면 이렇게 조그만 것들 나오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는 그냥 쓰시면서 껴도 되고 안 껴도 되는 거예요. 큰 차이 없는 거예요. 자, 이거 안쪽에 보시면 요 안쪽에 볼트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총 볼트가 네 개인데 볼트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스피닝 릴 같은 경우는 조구사에서 선긋기를 한다고, 선긋기를 한다고 이제 그래요. 어떻게 하냐면 아예 베어링이 안 들어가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어요. 릴이. 자, 보시죠. 보시죠. 자, 슬리브 빼고요. 슬리브 빼고, 어, one, one A 안에, one A 베어링은 그나마 좀 괜찮은 게 들어가 있어요. 그렇게 나쁜 one A 베어링은 아닙니다. 근데 릴 커버 안쪽을 보시면 참 얘네가 사출로 찍어냈어요. 이거는 사출로 찍어냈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보세요. 이런 참 이런데 좀 지저분하죠? 이제 사출 찍어갖고 여기 이제 똥, 똥 붙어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요, 이런 부분들은 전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 가격이 싸니까. 뭐 이, 이해할 수 있지? 오케이. 넘어갑니다. 자, 여기 스풀이 닿는 mechanical 브레이크 부위 여기 부싱 하나 들어가 있네요. 여기 들어가 있는 거 요 녀석 제가 배, 저 베어링으로 갈아줄게요. 자, mechanical 캡을 빼고 요 녀석을 베어링 갈아주겠습니다. 예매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안 들어가, 이거 약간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왜 이렇게 만들어놨지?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이걸 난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이거 베어링 튜닝 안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아씨, 불길한, 불길한 느낌은 항상 속상하네요, 이거. 야, 이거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다고? 야, 이런 식으로 만들면 이거 베어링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야, 이건, 이거는 베어링 튜닝 안 되네요. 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을까요? 아, 이거 아쉽네요, 아쉽네요. 중국 거니까 메인 기어의 느낌을 한번 보자고요. 가공력을. 자, 메인 기어는 이게, 아, 제가 알루미늄인데, 와. 보셨죠? 이게 바낙스예요. 와. 이게 바낙스입니다. 자, 보셨죠?
이야, 가공 보셨죠? 그리고 이거 좀 제가 칭찬해, 칭찬해. 왜냐면 메인 기어 위에 보면 이렇게 씨깎기처럼 이렇게 살짝 깎여 있죠. 이게 왜 저기가 깎여 있냐면 정말 머리 잘 쓴 거예요. 메인 기어 데미지가 많이 먹는데 저 끝에예요. 메인 기어의 위쪽 맨 끝과 상단하고 아래쪽이거든요. 왜냐면 저 끝에가 라인이 방출되면서 저기를 먼저 힘을 받아요. 위쪽하고 아래쪽하고. 그래서 변형되는 것들 보면 저기가 이렇게 면치를 해준 거예요. 면치. 야, 이거 신의 한 수네. 신의 한 수입니다. 이야. 와, 시마노 거, 뭐, 다이와 거 뒤지지 않아요. 일단 가공 품질은. 예. 예, 맞습니다. 야, 좋습니다. 자, 메인 기어, 아, 저 피니언 기어도 한번 볼게요. 이거 뭐, 자, 제가 자꾸 뭐 평준화 건방지게 네가 뭔데 평준화, 평준화 뭐 이렇게 얘기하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보세요. 제가 보여드린 시마노 거하고 다른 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러니 제가 평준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자, 이거, 이거 탈, 원래 순정품은 제가 탈거하겠습니다. 저가형 릴들은 요 샤프트 밑에 베어링이 안 돼 있고요. 베어링이 안 돼 있고 그 부싱으로 돼 있거든요. 요거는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부싱이 나쁜 게 아니에요. 사실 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베어링 튜닝 한다고 하는 거지, 부싱이 사실은 어 베어링 돼 있네요. 베어링 돼 있어요. 보이시죠? 베어링. 어, 좀 특이한 구조예요. 원래 베어링까지 함께 껴가지고 이렇게 결합이 되는 방식인데 얘는 베어링이 밑에 있네요. 오케이. 자, 웜 기어 한번 풀어볼게요. 웜 기어. 웜 기어도 베어링 들어갔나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 만들어서요. 요거 도라이버로 제끼다 맨날 날아가잖아요. 저는 이게 재고가 좀 많이 있는데 없으신 분들은 이거 막 날아가면 막 찾느라 정신없잖아요. 요렇게 눌러서 쑥 누르면 돼요. 툭, 툭, 음. 자, 누르면 이렇게 깔끔하게 빠져요. 꿀팁! 빠밤. 제가, 제가 요 위에다 올려놓을게요. 그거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세요. 자, 보시죠. 그렇죠. 여기는 베어링이 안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럴 줄 알았죠. 음. 요 정도까지는 내가 이해하지. 요 정도까지는 제가 이해합니다. 여기도 제발 베어링이 들어갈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선극기 이런 거에서는 하지 마라. 아, 요 자식들 또 이렇게 또 여기다 이거를 제가 개조해서 할 수는 있어요. 개조해서는 할 수는 있는데 선극기를 제대로 했네요. 음, 상위 모델하고 웜 기어 뺐고요. 요 자리에 요 녀석 자리에 베어링이 들어가야 돼요. 원래 요 녀석 자리에. 근데 이걸 통으로 가공을 해버렸네요. 통으로 가공을 했다는 뜻은 베어링 들어갈 자리가 없다는 건데, 사실 요런 것도 요 잘라내서 가공하고 하면 베어링을 넣을 수 있어요. 늘 자리 뭐.
아, 이거 보세요. 여기도 요 놈이 빠져야 되고 이 안에 요 자리가 없어야 베어링을 넣을 수 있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좀 베어링 튜닝을 좀 해가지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은 요 녀석 베어링을 넣을 수가 없어요. 기분 안 좋아요. 저 지금 좀 언짢아졌어요. 그럼 베어링 넣을 수 있는 곳은 없다는 건데 좋은 릴링감을 갖고 싶으면 상위 버전을 사라 이거네요. 그죠? 베어링 튜닝을 할 수 없게끔 선을 딱 만들어 놨어요. 좀 아쉽게 됐네요. 예. 이럴라고 했던 건 아닌데. 아니 뭐 베어링을 넣을 수 있게끔 해줘야 뭐 베어링 튜닝을 하지 이거. 일단은 이 번 베어링 추가는 없던 일로, 예, 이 번 없던 일로 할게요. 이것도 삼십 밀리미터 넣으면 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거. 아. 자, 일단 드래금 튜닝 하겠습니다. 뭐 일단 제 전공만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매미의 성능이 나옵니다. 뭐 매미 한 마리면 끝납니다. 예. 무슨 뭐 베어링, 베어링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요. 저는 바낙스 챔프를 사실 거면 절대 여름이나 이럴 때 차에 두지 마세요. 이건 분명히 틀어집니다. 변형 가가지고 뜰 거예요, 분명히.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매미는 이식을 했습니다. 지금 매미 한 마리는 지금 이식을 했는데 일단은 드래금 소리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제가. 들리세요? 겁나 부드럽죠? 그리고 순정 소리는 이게 순정이에요. 이건 튜닝 안 한 거예요. 기가 막히네. 일단 뭐 요 정도로 그래도 죄송한데 인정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괜찮지 않았나요? 저 마음이 많이 아프거든요, 지금. 베어링을 못 넣어서. 비록 베어링 튜닝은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드래금 튜닝하고 챔프 알아보기까지 했고요. 핸들 튜닝은 제가 작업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백오십 밀리미터 핸들입니다. 저 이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오늘 또 편집하고요. 문의사항 있으신 분은 카톡이나 연락 주시면 또 제가 다 바로바로 답변 드릴게요. 수고하셨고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중국에서 남부로 왔는데 처음에 중국에서 이런 거 충분히 이 정도면 오지 말라고.